자, 여러분 혹시 버가모라는 도시 들어보셨나요? 지금은 그냥 오래된 유적지처럼 보일지 몰라도 사실 로마 제국 시절에는 아시아에서 가장 잘 나가던 도시, 한마디로 문화와 지식 그리고 권력의 중심지였습니다. 오늘 이 위대했던 도시의 심장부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그런데 말이죠. 이렇게 화려하고 대단했던 도시에 붙여진 별명이 정말 충격적입니다. 바로 사탄의 왕좌가 있는 곳. 아니, 그리스도가 직접 보낸 편지에 어떻게 이런 섬뜩한 이름이 적혀 있었을까요? 대체 무슨 뜻일까요?
이게 바로 오늘 우리가 풀어야 할 핵심 미스터리입니다. 어떻게 헬레니즘 문명의 최고봉이었던 도시가 사탄의 본거지라는 이런 끔찍한 오명을 얻게 됐는지 지금부터 그 비밀을 하나씩 파헤쳐 보겠습니다. 자, 우선 버가모가 얼마나 대단한 도시였는지부터 좀 알아봐야겠죠. 고대 역사가 플리니우스는 버가모를 가리켜서 아시아에서 가장 뛰어난 도시라고 극찬했습니다. 말 그대로 아시아의 왕관, 보석 같은 곳이었던 거죠.
이것 좀 보세요. 당시 이집트의 알렉산드리아 도서관과 맞먹는 무려 20만 권의 책을 가진 도서관이 있었고요. 우리가 아는 양피지도 바로 여기서 발명됐습니다. 게다가 고대 의학의 아버지 갈레노스도 이곳 출신이었어요. 정말 모든 면에서 지성과 문화가 정점을 찍었던 도시였습니다.
사탄의 왕좌라는 말이 그냥 상징적인 표현, 그냥 비유가 아니었어요. 당시 버가모에 살던 기독교인들 눈에 실제로 보이고 매일매일 그들의 신앙을 위협했던 아주 구체적인 실체들을 가리키는 말이었습니다.
그럼 그 정체가 뭘까? 학자들이 꼽는 유력한 용의자가 세 가지 있습니다. 첫째는 도시 언덕 위에 거대한 의자, 그러니까 왕좌처럼 딱 버티고 서 있던 제우스 제단. 둘째는 뱀을 상징으로 쓰면서 스스로를 구원자라고 불렀던 치료의 신 아스클레피오스 신전. 그리고 마지막, 가장 강력했던 위협이 바로 황제 숭배였습니다.
그러니까 다른 위협들도 물론 있었지만 진짜 핵심은 바로 이거예요. 국가가 나서서 강제로 시키는 황제 숭배. 이건 기독교인들에게는 타협의 여지가 없는 정면 충돌을 의미했거든요. 버가모가 바로 그 황제 숭배의 아시아 총본부였던 셈입니다.
자, 바로 이런 끔찍한 상황 속에서 버가모 교회의 첫 번째 모습이 드러납니다. 정말 놀랍게도 이 엄청난 외부의 압박 속에서 그들은 엄청난 칭찬을 받았어요. 바로 죽음조차 두려워하지 않는 신실함, 바로 그거였죠.
이 대립구도를 보면 모든 게 명확해집니다. 로마는 카이사르가 주님이다라고 외치라고 강요했고 기독교인들은 아니, 오직 예수가 주님이다라고 고백했죠. 이건 절대 타협이 불가능한 싸움이었어요. 둘 중 하나는 반드시 꺾여야만 했습니다.
버가모가 특히 더 살벌했던 이유가 있었는데 바로 이 칼의 권세 때문이었습니다. 로마 총독이 아예 상주하면서 자기 마음대로 사형을 집행할 수 있는 권한을 가진 도시였던 거예요. 여기서 신앙을 지킨다는 건 정말 말 그대로 목숨을 내놓는 일이었습니다.
그런데 바로 이 지점에서 그리스도가 자신을 소개할 때 뭐라고 하시는지 아세요? 좌우의 날선 검을 가진 이라고 하십니다. 로마 총독이 휘두르는 그 칼이 아니라 진짜 삶과 죽음을 다스리는 진정한 권세가 누구에게 있는지를 분명히 보여주신 거죠.
그리고 이 치열한 전쟁의 한가운데 영웅이 한 명 등장합니다. 바로 안디바. 그는 예수님으로부터 직접 나의 충성된 증인이라는 최고의 칭호를 받은 인물입니다.
전승에 따르면 안디바는 황제에게 절하라는 명령을 거부했다가 속이 텅 빈 놋쇠 황소 동상 안에 갇혀서 산채로 구워지는 끔찍한 순교를 당했다고 합니다. 신앙을 지키는 대가가 얼마나 처절했는지 생생하게 보여주는 장면이죠.
하지만 말이죠. 이야기가 여기서 정말 충격적인 반전을 맞이합니다. 그렇게 외부의 핍박은 목숨 걸고 이겨냈던 바로 그 교회가 안으로는 심각한 병에 걸려 있었습니다. 버가모 교회의 두 번째 얼굴이 드러나는 순간이에요.
정말 아이러니하지 않나요? 밖에서 쳐들어오는 전쟁은 목숨 걸고 싸워서 막아냈는데 정작 자기 집안에서 퍼지는 전염병은 그냥 내버려두고 있었던 겁니다. 이게 바로 버가모 교회의 치명적인 약점이었어요.
발람이다, 니골라 당이다. 이름만 들으면 되게 어렵게 느껴지는데 그 가르침의 핵심은 사실 아주 교묘하고 현실적인 유혹이었습니다. 아유, 세상 물정 모르게 너무 빡빡하게 굴지 마. 사회생활하고 먹고 살려면 이 정도는 괜찮아. 바로 세상과의 적당한 타협을 정당화시켜주는 논리였죠.
이 표를 보시면 버가모의 문제가 뭔지 딱 보입니다. 에베소 교회는 진리를 지키는 데 너무 집중하다가 사랑을 잃어버렸다고 책망받았죠. 그런데 버가모는 정반대예요. 소위 사랑이나 관용이라는 이름으로 진리를 흐리는 이단들을 그냥 품고 있었던 겁니다.
결국 교회는 선택의 기로에 서게 됩니다. 이 위험한 타협에 대해 심판을 받을 것인가, 아니면 이겨내고 상을 받을 것인가. 그들에게 주어진 선택지는 바로 검 아니면 돌이었습니다.
여기서 정말 중요한 게 뭐냐면요. 그 좌우의 날선검이 로마만을 향한 게 아니었다는 사실입니다. 만약 교회가 스스로 내부의 부패를 정리하지 않으면 그리스도께서 직접 그 검으로 교회를 심판하시겠다는 정말 무서운 경고였죠.
하지만 이 싸움에서 이기는 사람에게는 정말 놀라운 약속이 주어집니다. 첫 번째는 감추었던 만나, 세상의 더러운 잔치 음식이 아니라 하나님만이 주실 수 있는 진짜 생명의 양식, 바로 주님과의 깊은 교제를 주시겠다는 약속입니다.
두 번째 약속은 흰돌인데요. 와, 이건 정말 상징적인 의미가 깊어요. 고대 법정에서 흰돌은 무죄를 뜻했거든요. 세상 법정이 내린 사형 선고를 하늘의 법정이 뒤집어주는 무죄 판결. 동시에 승리자만 들어갈 수 있는 천국잔치의 VVIP 입장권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그 돌에는 새 이름이 새겨져 있다고 합니다. 세상이 뭐라고 부르든 상관없이 하나님께서 인정하시는 나의 새로운 신분, 그리고 하나님과 나 둘만이 아는 비밀스럽고 친밀한 관계를 보증하는 이름인 거죠.
자, 이렇게 버가모 교회의 빛과 그림자, 그 두 얼굴을 모두 살펴봤습니다. 이 수천 년 전의 이야기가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에게 아주 중요하고도 날카로운 질문을 던집니다.
외부의 압박에는 영웅처럼 맞서 싸웠지만 내부에서 스며드는 타협에는 스르르 무너졌던 버가모 교회. 이들의 이야기가 오늘 우리에게 이렇게 묻고 있습니다. 당신은 어떻게 이 강력한 세상 문화 속에서 살아가면서도 거기에 삼켜지지 않고 당신의 정체성을 지켜낼 것인가? 이 질문에 대한 답을 고민해보는 것, 이게 바로 버가모의 이야기가 우리에게 남긴 가장 중요한 숙제가 아닐까 싶습니다.